<laughs> 이 복자 테레비. 둥둥둥둥 둥둥둥둥 땅땅땅땅땅땅 빠빠라빠빠 삐야 삐야 촛불을 켜요.
이건 쓱싹님이 시체를 못 본 게 말이 안 되네요. 일단 보일러실 아래 액자 미션 복도고요.
거기면 우초니님도 되지 않아요?
일단 시체는 여기입니다. 근데 쓱싹님이 여기 십자 아래로 걸어오셨는데 여기 시체를 시야가 안 보이나요?
거기 제가 미션하고 있긴 했는데 시체를 못 본 것 같아요.
말이 안 되는데.
시체 운반자로 시체 두고 생매장 시키면 만원.
일단 그 우초니님 된다는 얘기.
오케이 오케이.
말씀드릴게요.
시체 두고 오케이.
전 사실 쓱싹님이 시체를 못 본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직업을 들어보고 싶거든요.
아, 네, 저 탐정이요.
네?
제가 탐정이에요.
아이고.
그렇다면
빨리 달아야 돼.
암살.
보던가 보다.
뭐야?
뭐야 이거 진짜 탐정인가?
사람님 탐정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은?
아니요, 저 탐정 아닌데.
저분 암살자 아니에요?
네, 저분이 암살자 같아요.
그쵸 그쵸.
그럼
아니라고 말했어야 되나? 짠, 나 이거 시체 두 개 퐁당퐁당. 벌써 이거 여기 계속 있으면 위험이야. 자, 가볼게요. 응? 따봉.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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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어요. 착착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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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불불불불불불.
수박 같이 가.
오면 죽여. 자, 두 개 갑니다. 두 개째 올라갑니다. 선생님들 갑니다. 와, 심장 떨리는구만. 미션 성공! 빠밤. 또 come on. Come on. 보면 죽여. 아래로 가서, 아래로 가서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야, 이거 맛 좋다.
맛 좋아, 맛 좋아, 아주 맛 좋아. 네 개째요?
뭐지?
뭐긴 뭐요, 오리지. <laughs> 또 없어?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 이거 뭐 시체다. 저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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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동, 신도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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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도범.
신도범이다, 신도범.
아이고 사랑해요.
아, 이거 시체는 나중에 마시고 링크만 딸 수 있나요, 혹시?
아이고 고마워요, 고마워.
영상각이다 이거 키읔키읔키읔.
확실히 붙어있는 분 있어요? 마지막에 본 사람 얼굴?
감사합니다. <laughs>
확실히 빼줄 수, 얼굴 봐서 빼줄 수 있는 분 있어요?
예, 제가 본 거는 그 뭐야, 이상형이 개 큰 남자님인가? 그분의 보일러실 안쪽으로 들어가는 건 봤어요. 그리고 저 양반이 햄광님이 변신하기 전에 딴 거였었거든요. 환타님이었나 그랬어요. 예.
아, 그럼 이미 한 명 더 죽이고 온 사람이라고요?
이상형이 키 큰 남자님.
맞아요, 맞아요.
그 보일러실 불 켜는 곳에서 저는 행광님을 봤는데 밑에 행광님 시체도 있더라고요.
떨려 죽겠어요.
네, 신도범이에요. 다들 확실히 빼줄 수 있는 마지막에 얼굴 본 사람이 없는 거죠.
그리고 저 한마디 할 거 있는데요.
마지막에 얼굴 본 게 낡은이랑 이상형이에요. 예.
정령이님은 지금 어디세요?
역T자에 지금 있습니다.
이게 그러면은 최소 우리 둘이랑 펠리컨 하나잖아요. 이거 억까라도 한 명 달아야 된다 생각을 해요.
맞아요.
그치, 네, 확실히 빼줄 수 있는 사람 낡은이 복자고 복자님이 이상형님 빼줄 수 있다고 했으니까 저는
낡은이님이랑 봤어요. 신도범을. 그쵸.
그럼 셋
개인적으로 나머지 세 분이 직공을 하시거나 했으면 좋겠거든요.
단팥 엔지니어요.
예예.
조관입니다.
어?
정령이님.
정령님은요?
엔진이라요, 엔진.
엔지니어.
정령이 달아요.
그러면 이거
아, 도도새 같은데? 근데 남자 죽는데?
뭐 한 명이 비둘기거나 오리겠
거의 졌네.
아, 이거 달면 안 되지. 아, 내가 건띠했어야 되는구나.
이거 아니면 바로 덩쳐서
아, 내가 건띠했어야 되는구나. 아, 설마, 설마, 설마? 아, 비둘기 아싸.
비둘기네.
호호호호. 호호. 어우, 떨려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했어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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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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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허, 미션 성공. 나이스. 4개, 5개나 먹었어. 응, 마음껏 썰면 돼요, 오면은. 불 꺼. 그렇지, 나이스.
안 가려고 했다고.
아, 신도범 나이스.
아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고마워요. 아. <laughs>